근래 정년퇴직 이후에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위해 카페를 창업하고자 하는 오천육십 세대가 늘고 있다. 이들은 그간 자신들이 몸담은 회사에서 받은 급여 일부와 퇴직금을 활용하여 카페를 창업해 자신의 노년 생활을 이색적으로 보내고자 카페 창업 박람회 방문 및 강의를 시청한다고 한다. 이런 상황에 카페 창업 신흥강자인 원더러스트, 완덜러스트가 이십 호 한정으로 카페 창업 초기 비용에 필요한 가맹비와 교육비 일부를 지원하는 정책을 밝혔다. 이십 호 한정으로 진행되는 이번 원더러스트 카페 창업 지원 비용은 총 이억영영만 원으로서 이에 지원자 수가 증가하고 있다. 이번 원더러스트 카페 창업 가맹주로서 카페 창업을 진행하게 된 김모 씨는 하단과 같은 인터뷰 내용을 남겼다. 원래 동네에 있던 카페인데 인테리어가 너무 예뻐서 인상 깊었거든요. 이번에 이십 호 한정으로 지원해주는 특별한 정책을 냈다고 해서 신청하고 진행 중에 있어요. 이 원더러스트는 부산 금정구에 위치한 장전동에서 이천십팔 년 첫 개인 카페로 시작되었다. 이에 식물을 활용한 인테리어와 함께 화이트우드를 중점적으로 조합하여 감성적인 카페로 주변 주택가 인원들에게 큰 사랑을 받은 카페로 유명하다. 인테리어와 함께 라떼 맛집으로 소문나 있던 원더러스트의 현재 가맹점은 기존 금정구에 위치한 일 호점의 단골 손님들이다. 카페에 들어섰을 때 밀려오는 커피향과 내부에서 확인할 수 있는 감성적인 인테리어가 말 그대로 힐링할 수 있는 장소로서 손꼽힌다고 원더러스트 방문 고객들이 호평했다. 이번에 원더러스트에서 자체 진행하는 이십 호 한정 창업 혜택 지원의 인기가 높은 이유는 개인 카페 창업에 부담감이 있는 오천육십 세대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했다고 한다. 실제 개인 카페 창업 시 부담스러운 초기 비용과 창업 이후 진행해야 하는 디자인 및 마케팅의 경험이 전무한 이들에게 적합한 혜택이라는 평이다. 이에 원더러스트 측 가맹점 지원 담당자는 기존 개인 카페로 시작한 원더러스트가 현재는 대중에게 사랑받는 커피 브랜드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점에서 보답하고자 이런 지원 정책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밝혔다. 현재 원더러스트 가맹주로서 창업을 하게 될 시 젊은 층에게 인기 있는 인스타그램의 감성에 맞춰 인테리어를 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성장 잠재력이 높은 카페 창업의 방식으로 손꼽힌다. 해당 원더러스트 이십 호 한정 창업 혜택 지원은 원더러스트 본사 전화번호를 통해 상세하게 상담을 받아볼 수 있다고 한다.
커피 맛은 물론이며 감성적인 인테리어를 동반한 원더러스트 프랜차이즈 카페 창업 시에 다양한 연령층의 유입을 이끌 수 있다는 점에 상담 문의가 잇따라 지속되고 있다.